반등을 하려다가도 이제 내려오고 하면 내려오고 이제 이런 이제 반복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좀 이 부분에서 이제 좀 힘이 없다고 느껴져 가지고 다시 한번 바닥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근에 한번 진입을 했다가 수익을 냈었어요. 좀 전에 수익을 냈었다가 그래도 이 올라가는 이 캔들의 힘이 그래도 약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익절을 하고 다시 바닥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다시 재진입을 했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재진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체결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 체결가는 12732.00이고요. 지금 12만원 정도 수익이 나 있는 상태거든요. 12만원에서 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12만원이면 지금 240틱이 나와 있는, 240틱 수익이 그 정도 나 있는 상태예요. 1273200이면은 제가 다시 바닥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다시 들어갔던 시점이 이 부분이거든요. 나스닥은 반등을 하면은 좀 이렇게 반등의 세기가 좀 커서 뭐 하락이든 이제 하락이든 상승이든 세기가 이제 급격하게 이제 올라가거나 하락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서 이번 매매는, 오늘 매매는 좀 타이밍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 나름대로 이렇게 뇌동 매매를 안 하고 나름대로 플랜을 짜고 이렇게 차분하게 대응을 하니까 수익이 이렇게 잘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12만원 수익 중이었는데 조금 내려왔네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로 보고 매매를 한 거기 때문에 익절 스탑을 잡아야겠죠? 근데 너무 지금 타이트하게 잡아버리면은 지금 있는 타이트하게 잡아버리면은 뭐 조금 수익을 낼 수 있겠지만은 좀 길게 끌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아 갖고 12780에 다시 이제 수정 stop limit을 12780에 다시 대보겠습니다. 780.
이렇게 다시 익절 스탑을 다시 거는 거예요. 그러면은 127, 그렇다면 이제 제 진입 단가가 1278000, 아니, 1278000에다가 제 진입 단가 12732.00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다시 0.25, 192틱 요 정도까지는 익절 스탑을 걸고, 익절 192틱이면은 96,000원 요 정도까지는 수익 보전을 하고 끌고 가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매매 방식이 조금 짧게 보는 습성이 있어서 차라리 지금 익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잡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3분봉에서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이제 여기가 뭐 바닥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가 바닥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를 이제 차트를 길게 해보면은 뭐 완전한 바닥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추세가 이제 아까 제가 진입했던 이제 12700, 뭐 12730 이 부근이 깨지면은 더 뭐 더 확인할 수 있는 이제 자리가 더 많죠. 그래서 이제 짧게 보겠습니다. 저야 뭐 수익을 잘 내고 싶지만 이제 소탐 대실이라고 욕심내다가 이제 크게 잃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이익 실현하면서 이제 조금씩 잔고를 이제 높여가거나 아니면은 이익 난 것은 이제 출금을 하는 이제 이런 방향으로 이제 계좌를 운영해 볼 생각입니다. 최근에는 다우지수, 마이크로 다우지수 위주로 매매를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다우지수랑 나스닥 지수랑 약간 좀 다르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우지수는 최근에 많이 오른 반면에 나스닥은 최근에 많이 이제 내렸어요. 나스닥은 최근에 많이 내렸고, 그래서 이제 신규 진입을 해볼 만하다, 이제 이런 시각이고요. 다시 이제 마이크로 다우지수 봤을 때는 많이 올랐어요. 나스닥에 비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고점 돌파할 수도 있지만 더 내려올 수 있는 자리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오늘은 이제 나스닥에 집중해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아까 제가 <clears throat> 익절 스탑 걸어 놓은 거 이제 그 밑으로 내려오거나 아니면 고점도 돌파하거나 지금 그 이제 지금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이 지금 나스닥 이 지수가. 그래도 어쨌든 저는 익절 스탑을 걸어놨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 96,000원 그 정도는 익절 보전을 한 상태라서 일단은 마음은 좀 놓이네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요즘에 이제 코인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이제 코인은 조금 이렇게 수익을 이제 운이 좋으면 수익을 크게 낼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게 스탑 기능이 없더라고요. 코인은. 반면 해외 선물은 스탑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 이렇게 원칙, 해외 선물은 스탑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매매할 때는 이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설정해 놓은 가격에서 이제 뭐 털리던지 이제 고점 돌파든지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뭐 조만간 판가름이 날 것 같아서 만약에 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익절 스탑을 조금 더 높여야겠죠? 현재 3분봉 시나리오는 이렇게 1278000 요거를 이제 이탈하느냐 마느냐, 아니면 1279375를 고점 돌파하느냐. 이제 만약에 돌파하게 되면은 다시 제 이제 익절 스탑 가격은 12788 정도로 올라가겠죠. 근데 아까 제가 설정한 가격에 그냥 이제 체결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지금은.
근데 해외 선물이라는 거는 이제 무조건이라는 것은 없고 그냥 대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매수로 들어갔던 이유는 최근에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서 좀 추가 부양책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 나스닥 시장이 더 좋아질 거라는 예상을 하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는 계속 이제 매수 포지션 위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결국엔 이제 이렇게 기록을 남기다가 그냥 96,000원 정도 수익을 보고 정리가 됐습니다. 또 진입을 하게 되면은 다시 영상을 남기겠습니다. 끝. 아이고. 그래서 지금 다시 제가 진입을 한다면은 어디를 이제 고려하냐면은 기존 저점 이 부분도 1740이나 아까 진입했던 12730도 괜찮고 이런 데서 진입하는 거는 이제 확실히 이제 조정 후 반등 세기가 조금 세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제가 차트 예측한다고 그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이제 캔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뭐 더 홀딩을 할지 손절을 할지 뭐 이제 그렇게 이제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해외 선물은 조금 조금씩 내 재량껏 그렇게 챙겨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이 정도 벌었고요. 제가 뭐 차트 연습한다고 좀 매매를 자주 해서 수수료가 좀 많이 났을 거예요. 그래도 한 33만 원 정도? 지난주에 이어서 33만 원 정도. 금요일 이후로 뭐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낮에 조금 손절, 오전부터 조금 좀 반등할, 그러니까 바닥을 잡는 느낌이 들어서 계속 이렇게 욕심을 내갖고 이게 자주 매매를 했던 게 좀 이렇게 실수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제가 그때그때 심리 같은 거를 이제 설명하면서 뭐 차트 공유도 하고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오후 리딩은, 매매 기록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